할렐루야. 주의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매일 밤 유튜브 동영상을 시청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든 지체들에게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치유의 하나님 기도 시간은 매일 밤 9시, 매일 밤 9시는 치유의 하나님 기도 시간입니다. 어느 곳에 무엇을 하든 여러분들의 소중한 기도를 부탁합니다. 또 이 시간 아니더라도 늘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를 부탁합니다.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10장 11절부터 13절입니다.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로 돌아올 것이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12제자를 파송하시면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치료하고 약한 자를 회복시키는 권능을 주시면서 너희가 어느 가정을 들어가든 꼭 합당한 가정을 찾아 들어가서 그 가정을 위해서 축복기도, 하나님의 평강이 있기를 축복하라. 그 가정이 받을 만한 그릇이 되면 하나님 축복이 그 가정에 임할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그 평안이 너에게로 돌아올 것이다.
아멘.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믿는 우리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를 증거하는 복음의 증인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를 만나든 어느 곳에 가든 어느 가정을 가든 내가 있는 그곳에 그 사람을 위해서 주 이름으로 평안을 축복하는 그런 축복을 예수님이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축복이 받을 만한 그릇이 되면 갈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축복을 비는 그 사람에게 돌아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편리함과 편안한 삶과 평강의 삶은 전혀 차원이 다릅니다. 편안한 삶은 우리가 돈만 있으면 사람들 써서 얼마든지 편하게 살 수 있죠. 그런데 평강은 절대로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평강이 없으면 그 삶이 늘 근심, 걱정, 염려 여러 가지 삶의 무거운 짐을 지고 가게 돼 있어요. 그런데 뭔가 내가 좀 삶에 물질이 좀 부족할지라도 하나님 주신 평안함이 있으면 그 삶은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고 감사가 넘쳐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평강을 우리는 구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삶의 질을 막 떨어뜨리는 그런 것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근심을 한다든가 걱정을 많이 한다든가 그러면 잠이 안 오고 또 밥을 먹어도 소화가 안 되고 또 우리가 어떤 한 50대만 되면 50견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어깨가 이렇게 아프고 염증이 생기고 또 잠이 잘 안 오고 또 어떤 분은 이렇게 저녁에 주무실 때 하도 또 소변이 자주 말아서 화장실 또 자주 가게 되면 잠이 잘 깨게 되고 또 잠을 푹 못 자면 그 다음날 또 하루를 시작하는데 비장이 있고 피곤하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이 내게 평안함을 주셔서 잠을 잘 때도 평안한 잠을 주시고 아침에 일어날 때는 새 힘을 얻게 해달라고 우리가 그렇게 정말로 이 시간 좀 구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또 우리가 육체의 어떤 질병으로 치료받고 있는 우리 환우분들, 특별히 항암 치료를 받는 가정에는 그 약물을 투여하게 되면은 잠이 잘 안 오고 통증도 있고 화장실도 자주 가고 약물이 독하잖아요. 또 그런 데다가 또 염증도 생기고 또 손발도 저리고 얼마나 그 순간들이 참 이렇게 힘들고 고통스럽겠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환우분들 위해서 함께 주 이름으로 평안의 축복을 빌고 또 부작용이 없게 빨리 그 시간들이 지나가고 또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 한 마음으로 주님의 축복을 진심으로 한번 빌어주는 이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찬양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앞에 왔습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왔습니다. 무거운 짐을 지고는 사람 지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에게 쉼을 주리라고 하신 주님, 주님 앞에 우리의 무거운 짐과 걱정과 염려를 고통을 내려놓습니다. 이 시간 주님 참된 평안함을 주시옵소서.
아멘.
참된 위로함을 주옵소서. 염려 걱정을 내려놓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삶의 걱정과 염려 속에 있습니다. 잠이 오지 않습니다. 식사를 해도 소화가 안 됩니다. 주님, 이 과정을 잘 견디고 극복하게 하시고 땀 흘려 수고하는 그 수고에 주의 평강으로 축복하시며 기함전의 열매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좋은 열매가 맺혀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주님 축복하소서. 속히 코로나 백신을 다 맞고 항체가 생기고 모든 사람이 일상으로 돌아가 주의 영광이 되게 주여 두 손으로 축복하옵소서. 우리의 아들, 딸들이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 직장 때문에 근심 걱정하지 않고 믿음으로 열심히 준비하며 주님을 높이며 가는 길에 주여 길을 열어가시고 행하소서. 그 달란트와 비전이 주의 손에 뻗어서 창대하게 하소서. 형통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군대 간 우리 젊은이들 코로나 정케 하시고 그 아버지 군생활 속에서 서로 감싸고 격려하고 힘든 가정을 잘 참고 견디고 건강하게 군생활하고 특별히 주님 주신 힘으로 아버지 하나님 강건함으로 군생활하게 하시고 주님을 높이게 하소서. 말씀이 능력이 되게 하소서. 건강하게 군생활하고 사랑 부모 형제 품으로 잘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삶의 질을 떨어뜨리고 근심, 걱정, 염려나 하나님 우울증, 불면증, 각종 질환들이 있습니다. 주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 아픈 부위에 손을 쌓으니 주님이 안수하시옵소서. 하나님 참된 평안함과 위로함을 주옵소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할렐루야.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잠을 자도 주여 평강의 잠을 주옵소서. 하나님, 소변을 누도 하나님 시원스럽게 살르게 하시며 밤잠을 설치지 않도록 주여 모든 장기능을 강건하게 새롭게 회복시켜 주옵소서. 근심 걱정이 떠나고 주님 주신 위로함과 평안함을 주옵소서. 아버지여, 어깨로 인대로 염증으로 다리로 무릎으로 팔로 하나님 저림과 통증과 염증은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시옵소서. 깨끗게 하소서. 소생케 하옵소서. 강건하게 하옵소서. 걸어가도 기곤치 않고 곤비치 않게 하소서. 잠을 자도 평강의 잠을 자옵소서. 일을 할 때도 주여 손발이 힘을 얻고 오 하나님, 하는 일터 위에 주님이 함께함으로 평안하게 일들이 잘 되어지게 하옵소서. 주님,
아멘.
암으로 인해서 지금 항암 투여 중에 있는 사람 지체들이 있습니다. 통증이 심합니다. 아버지여, 밤에 잠을 잘 자지 못합니다.
주님 도와주소서.
아버지여, 너무 손발이 저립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함께하소서.
주여, 이 시간 주님이 암시하시고 주님의 평강으로 어루만져 주옵소서.
아멘.
잠을 평안하게 자게 도와주옵소서. 모든 염증과 하나님 아픔 깨끗하게 예수의 보혈로 씻으시고 온전히 회복의 은혜를 주옵소서. 머리부터 발까지 주님이 암시하셔서 저림이 떠나고 혈액순환 잘 되게 하옵소서. 머리부터 발까지 말초신경까지 혈액순환이 잘 될지어다.
아멘. 아멘.
하나님, 간으로 담관으로 횡격막으로 대장암으로 주님 앞에 구하는 손길에 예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음 받을지어다.
주님
성령의 불로 태워지고 녹아지고 모든 암세포는 완전히 몸 밖으로 사라질지어다. 온몸의 장기능아 강건할지어다. 간기능아 백혈구야 적혈구야 정상 수치가 되고 항상 강건할지어다. 식사할 때도 소화가 잘 되고 하나님 장기능도 강건하며 잠을 잘 때도 평강에 자며 아침에 일어날 땐 독수리 날개 치고 올라같이 새 힘을 주옵소서. 하나님, 임파암 전이로 유방암 전이로 아버지 자궁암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 귀한 지체들이 있습니다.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까지 씻으시고 모든 암세포는 급속하게 소멸될지어다. 모든 암세포는 성령의 불로 태워지고 녹아지고 깨끗하게 몸 밖으로 사라질지어다. 주여, 아픈 부위에 손을 사오니 예수님 암시하시옵소서. 예수님 강건하게 회복시키시고 주여 생명수로 소생케 하옵소서. 새롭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요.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췌장암 사기로 편도선 말기로 주님 앞에 구하는 사람 귀한 지체들이 있습니다. 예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음 받을지어다. 예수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까지 씻어주시고 모든 암세포는 급속하게 소멸되고 몸 밖으로 완전히 사라질지어다. 서의 모든 암세포는 성령의 불로 태워지고 녹아지고 몸 밖으로 완전히 사라질지어다. 주여 걷고 뛰고 찬송케 하소서. 물도 먹고 하나님 식사도 하고 잠도 잘 자게 하소서. 모든 아픔과 통증은 사라질지어다. 모든 암세포는 깨끗하게 사라질지어다. 소화도 잘 될지어다. 아침에 일어날 때는 주여 힘을 주소서. 주님 아시지요? 모든 치료 과정에 주님이 의사의 손길을 주장하시고 주님 딱 알맞는 처방약을 주셔서 부작용의 모든 것이 잘 아버지 치유받게 하소서. 주여 평강의 잠을 주옵소서. 평강의 평강으로 온몸을 감싸 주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기쁨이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백혈병으로 뇌종 뇌출혈로 주님 앞에 구하는 사람 지체들 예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음 받을지어다. 성령의 불로 태워지고 녹아질지어다. 주여 위암으로 간암으로 폐암으로 췌장 담관암으로 아버지 횡격막암으로 직장암으로 대장암으로 자궁난소암으로 림프암으로 유방 갑상선 후두암으로 편도선암으로 주여 백혈병으로 육종암 결핵암 골수암으로 희귀질환으로 심장 결핵투수로 심장 협심증 판막증 목디스크 목협착 허리디스크 허리협착 어깨발 인대염증 무릎으로 다리로 우울증 불면증으로 각종 희귀질환이 있습니다. 치매가 있습니다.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주님 참된 평안함과 위로함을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내리니 뼈와 근육 모든 신경세포 조직 정상 위치로 돌아올지어다.
하나님, 내일 수술하는 분이 있습니다.
뼈와 근육 신경 모든 세포 조직 정상 위치로 돌아올지어다.
평강을 주옵소서. 모든 수술이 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안수하소서. 이 시간 평강의 평강으로 축복하소서.
주여, 의사의 손으로 하나님 붙들어 주시어서 완전하시고 완벽하신 하나님께서 섬세하게 수술이 완벽하게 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평강과 평강으로 주여 역사하소서. 이 시간 주의 손길로 의사의 손길을 주장하시고 수술을 받고 있는 사람 지체들에게 깨끗하게 완벽하게 수술되고 모든 암세포는 몸에서 사라질지어다.
모든 암세포들은 예수 이름으로 명하니 다 떠나갈지어다.
주여 소생케 하시고 새 힘을 주고 건강을 주옵소서. 하나님, 또 나버리 해외 선교가 있는 사랑 귀한 선교사님들 사역 위에 주님이 전우잘 들으시고 평안함을 주시고 구원의 맺히를 맺히며 불합당정케 하시며 지켜주옵소서. 주님 참된 평안과 위로함으로 감싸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 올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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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평강을 주신 주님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모든 영광을 주께 드립니다.